안녕하세요. 지식의 반찬을 더하다입니다. 오늘은 재개발 구역 내의 국공유지하고 또 정비 기반 시설, 이걸 어떻게 처리하는지 그 방안과 절차에 대해서 좀 깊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이게 사실 꽤 복잡하게 얽혀 있어서 한 번쯤 제대로 짚어볼 필요가 있겠다 싶더라고요. 오늘 이 귀한 자료는요, 법무법인 라온의 토지보상 전문위원이신 황범노 행정사님께서 제공해 주셨습니다. 와, 근데 이 황범노 행정사님 이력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서울시 공무원, 그것도 오급 사무관으로 도시계획과, 건축과, 건설관리과 이런 데서 무려 이십삼 년을 근무하시고 명예퇴직하신, 아, 정말 베테랑 중에 베테랑이시죠. 지금도 송파구 주소정보위원 위원, 국제행정전문가협회 고문, 또 한국토지보상전문가협회장까지 맡고 계시고요. 네, 정말 이 분야에 살아있는 역사, 산증인이신데요. 오늘 이 전문가의 깊이 있는 자료를 바탕으로 아, 좀 복잡할 수 있는 내용들을 여러분께서 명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한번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아, 참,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가 보통 재개발 사업하면 그냥 뭐 건물 새로 올리고 아파트 짓고 이런 것만 딱 떠올리기 쉬운데요. 근데 그 밑바탕에는 사실 이 땅 문제가 깔려 있잖아요. 특히나 그 재개발 구역 안에 국가 땅이나 뭐 시, 군 땅, 그러니까 국공유지가 포함되어 있을 때 이걸 어떻게 처리하느냐가 어, 사업의 정말 큰 관건 중 하나일 것 같아요. 이 국공유지 문제는요, 사업의 어느 시점부터 좀 본격적으로 다루기 시작하는 건가요?
네, 이게 생각보다 훨씬 더 이른 단계입니다. 바로 정비 계획을 수립하고 정비구역을 지정하는 바로 그 시점부터 국공유지 문제가 테이블 위에 올라옵니다. 법을 보면요, 시장이나 군수 같은 이 정비구역 지정권자가 구역을 지정하거나 아니면 뭐 변경하려고 할 때 그 전에 반드시 해당 구역 안에 있는 국공유지 관리청하고 협의를 해야 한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게 초기 단계부터요? 그냥 나중에 사업 진행하면서 좀 조율해도 될 것 같은데 왜 그렇게 처음부터 협의를 요구하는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아, 그게 아주 중요한 지점인데요. 그렇게 처음부터 협의를 의무화한 이유는 일단 정비구역으로 똑 지정이 되고 나면요. 그 안에 있는 국공유지는 법적으로 그 재개발 사업 말고 다른 목적으로는 팔거나 넘겨줄 수가 없게 되기 때문입니다. 뭐랄까 일종의 lock-in 효과 같은 게 발생하는 거죠. 그 땅의 사용 목적이 이제 재개발 사업으로 딱 고정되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 다른 개발 계획이 있었다거나 뭐 매각 계획이 있었다면 이걸 미리 조정을 해야 나중에 혼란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 계획 초기 단계에서의 관리청 협의가 정말 필수적인 첫 단추인 셈입니다. 이걸 건너뛰면 나중에 사업이 훨씬 복잡해질 수가 있어요.
아하, 그렇군요. 그러니까 구역 지정 자체만으로도 해당 국공유지의 운명이 확 달라지는 거네요. 그럼 그 첫 단추, 초기 협의를 거치고 나면 그 다음 구체적인 처리 절차는 어떻게 진행되는 거죠?
네, 이제 본격적인 절차는 사업 시행자가 사업시행 계획서라는 걸 작성해서요. 시장, 군수 같은 인가권자에게 인가를 받는 단계에서 이루어집니다. 이 사업시행 계획서에는 뭐 사업의 구체적인 내용들, 예를 들어 건축 계획뿐만 아니라 바로 이 국공유지하고 또 정비 기반 시설, 이걸 어떻게 처분할 건지에 대한 계획까지 다 포함되어야 하거든요. 그래서 만약 그 계획서 안에 국공유지를 어떻게 하겠다, 예를 들어 뭐 매각한다, 그냥 둔다, 존치, 아니면 무상으로 넘겨준다 이런 내용이 담겨 있다면요. 인가권자는 인가를 내주기 전에 반드시 해당 관리청과 다시 한번 협의를 거쳐야만 합니다.
여기서 또 궁금한 게 생기는데요. 국공유지라는 게 사실 종류도 엄청 다양하고 관리하는 기관도 다 제각각일 텐데 만약에 그 관리청이 어딘지 좀 불분명하거나 여러 기관에 막 걸쳐 있으면 그때는 어떻게 되나요? 실무에서는 이런 경우 꽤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실제로 그런 경우가 꽤 빈번하죠. 그래서 이제 법에서는 이런 혼란을 막으려고 기준을 딱 마련해 두었습니다. 제공해 주신 자료를 보면 관리청이 명확하지 않을 경우에는 도로나 구거, 그러니까 작은 도랑 같은 수로죠. 이런 건 국토교통부 장관, 그리고 하천은 환경부 장관, 그리고 이 두 가지 빼고 나머지 모든 재산은 기획재정부 장관을 소관관리청으로 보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아하.
그래서 사업 시행자나 인가권자는 이 기준에 따라서 해당 장관에게 협의를 요청하면 되는 거고요. 요청을 받은 관리청은 이십 일 이내에 의견을 통보해줘야 합니다.
오, 이십 일이라는 구체적인 기한까지 정해져 있군요. 좀 신속하게 처리하라는 의미겠네요. 그럼 이 협의를 통해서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 다 결정이 되는 건가요?
네, 이 협의 과정이 정말 중요합니다. 여기서 해당 국공유지를 사업 시행자에게 음, 첫째, 돈을 안 받고 그냥 넘겨줄 건지, 이게 무상양도죠. 둘째, 그냥 기존 용도대로 남겨둘 건지, 존치. 아니면 셋째, 돈을 받고 팔 건지, 매각, 이런 핵심적인 처리 방향이 결정됩니다. 이 결정에 따라서 사업 시행자의 사업비 부담이라든지 사업 계획 자체가 크게 달라질 수가 있겠죠.
그렇겠네요.
그리고 여기서 사업 시행자에게 굉장히 유리한 중요한 법적 효과가 하나 발생하는데요. 바로 의제 효과라는 겁니다.
의제 효과요?
네. 일단 사업시행 계획인가를 딱 받으면요. 그 계획 내용에 따라서 해당 국공유지에 대해서 마치 이미 사용허가를 받은 것처럼 간주를 해버립니다. 그러니까 별도로 또 복잡하게 뭐 점용허가나 사용허가 절차를 또 밟지 않아도 된다는 뜻이에요.
오.
비유하자면 뭐 여러 개의 자물쇠를 열쇠로 일일이 다 여는 대신에 이 사업시행계획인가라는 마스터키 하나로 그냥 한 번에 다 여는 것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사업 진행 속도를 높이는 데 아주 큰 도움이 되는 조항이죠.
와, 그 의제 효과라는 거 정말 사업하는 입장에서는 행정 절차를 확 줄여주는 아주 실질적인 혜택이겠네요. 듣다 보니까 사업 시행자를 위한 제도적인 배려가 꽤 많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특히 국공유지를 사거나 빌릴 때요. 경쟁 입찰 없이 우선적으로 계약할 수 있는 수의계약이 가능하다는 점이 눈에 확 띄는데요. 원래 국유재산이나 공유재산 같은 거는 좀 공정하게 경쟁 입찰로 매각하는 게 원칙 아니었나요?
맞습니다. 일반적인 경우에는 당연히 국유재산법이나 공유재산법에 따라서 공정성, 투명성, 이걸 확보하기 위해서 경쟁 입찰을 통해 처분하는 게 원칙이죠. 하지만 이 도시정비법에서는 재개발이나 재건축 사업의 원활하고 좀 신속한 추진을 지원하기 위해서 예외적으로 사업 시행자에게 수의계약으로 국공유지를 우선 매입하거나 임대할 수 있는 권리를 부여하고 있는 겁니다.
아, 이런 예외를 둔다는 것 자체가 그만큼 재개발 사업의 어떤 공익성이나 필요성을 국가가 인정한다는 의미로 받아들여도 될까요? 근데 한편으로는 이런 수의계약 방식이 투명성 측면에서 혹시 좀 비판받을 소지는 없을까요? 뭐 예를 들어 헐값 매각이라든지 이런 문제가 생길 가능성은 전혀 없나요?
네, 아주 좋은 지적이십니다. 실제로 그 효율성과 투명성 사이의 균형은 항상 중요한 문제죠. 그래서 법에서도 무조건적인 수의계약을 허용하는 게 아니라 매각 가격을 산정하는 기준을 명확하게 정해놨습니다. 그냥 아무 가격에나 팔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사업 시행계획 인가가 고시된 날짜, 이날을 기준으로 해서 이 개 이상의 감정평가기관이 평가한 그 감정평가액을 산술평균한 금액, 이 금액을 기준으로 매각 가격을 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기준 시점하고 평가 방법을 딱 법으로 정해서 어떤 자의적인 가격 결정을 방지하려는 장치인 거죠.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제 운영 과정에서 논란의 소지가 전혀 없다고는 할 수 없겠지만 제도적으로는 최소한의 안전장치를 마련해 둔 셈입니다.
아, 기준 시점하고 또 감정평가라는 객관적인 기준을 뒀군요. 네, 이해가 됩니다. 근데 아까 국공유지 처리 방안을 결정한다고 하셨는데 이게 모든 재개발 사업 유형에서 매각 조건이 다 똑같은 건가요? 혹시 사업 종류에 따라서 좀 차등을 두거나 그런 경우는 없나요? 특히 그 주거환경 개선 사업 같은 경우는 좀 더 공익적인 성격이 강하잖아요.
네, 아주 정확한 핵심을 짚으셨습니다. 맞습니다. 재개발 사업 중에서도 특히 주거 환경 개선 사업은요. 주로 기반 시설이 정말 극히 열악하거나 노후 불량 건축물이 너무 과도하게 밀집한 지역, 예를 들면 뭐 달동네 같은 곳에서 시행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사업성 자체는 좀 낮지만 공익적인 필요성은 굉장히 큰 사업이죠. 그래서 이 사업을 좀 촉진하기 위해서 특별한 혜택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국공유지를 사업 시행자에게 매각할 때 아까 말씀드린 그 감정평가액의 백 퍼센트가 아니라 그 금액의 팔십 퍼센트 수준에서 매각 가격을 결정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와, 팔십 퍼센트요?
네, 평가 금액보다 더 낮은 가격으로 땅을 살 수 있게 해주는 거죠.
이건 사업 시행자의 초기 투자 부담을 확 줄여줘서 사업 참여를 유도하려는 그런 정책적인 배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야, 팔십 퍼센트로 매각 가격을 낮춰준다는 건 정말 상당한 혜택인데요. 말씀하신 대로 공익성이 강한 사업에 대한 확실한 인센티브네요. 그리고 혹시 또 다른 혜택들도 있나요?
아, 네, 그렇습니다. 몇 가지 더 있습니다. 먼저 사업시행계획 인가가 고시되면요. 그 자체만으로 해당 구역 안에 있는 국공유지의 기존 용도가 폐지된 것으로 간주됩니다. 예를 들어서 원래 그 땅이 공원 부지였다고 하더라도 사업시행계획 인가가 나면 그 용도가 공식적으로 폐지되는 효과가 발생하는 거죠. 행정 절차가 훨씬 간소화되는 겁니다.
오호.
또 재개발 사업 기간 동안에요. 용도가 폐지되는 국가나 지자체 소유의 정비 기반 시설, 예를 들면 폐쇄되는 도로나 공원 같은 거죠. 이런 시설에 대해서는 그 사용료, 그러니까 대부료를 면제해 줍니다.
공짜로 쓰는 거네요?
그렇죠. 사업 기간 동안은 그냥 땅을 공짜로 쓸 수 있게 해주는 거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 의제 효과랑 관련해서요. 사업 시행계획 인가를 받으면 뭐 건축허가, 도로점용허가 등등 수많은 개별 법률에 따른 인허가를 한꺼번에 받은 걸로 본다고 했잖아요.
네네.
이때 원래대로라면 내야 했을 각종 인허가 수수료나 국공유지 사용료, 점용료 같은 것도 전부 다 면제됩니다.
와, 이것도 크네요.
네, 이런 금전적인 혜택들이 다 모여서 사업 시행자의 부담을 상당히 덜어주게 되는 거죠. 재개발 사업의 공공성을 고려한 중요한 지원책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국공유지 자체에 대한 뭐 매입이나 임대, 사용료 면제 같은 다양한 혜택이나 절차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그림이 그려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재개발 구역 안에는 국공유지만 있는 게 아니라 원래 주민들이 사용하던 도로, 공원, 또 상하수도 같은 정비 기반 시설들도 있잖아요. 재개발을 하면 이런 기존 시설들을 없애거나 정비하기도 하고 또 새로운 시설들을 만들게 되는데 이 시설들의 소유권은 최종적으로 어떻게 정리가 되는 건가요? 이것도 꽤 복잡한 문제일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이 정비 기반 시설의 소유권 귀속 문제도 재개발 사업에서 매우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이거 역시 누가 사업을 시행하느냐에 따라서 법적인 처리 방식이 달라지는데요. 크게 공공시행하고 민간시행으로 나누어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업 시행자가 시장 군수 아니면 엘에이치, 한국토지주택공사, 에스에이치, 서울주택도시공사 같은 공공기관일 경우입니다. 이때는 뭐 상대적으로 명확합니다. 사업을 통해서 새로 설치된 도로나 공원 같은 정비 기반 시설은요, 그 시설을 앞으로 관리할 책임이 있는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에 무상으로 소유권이 넘어갑니다. 이걸 무상귀속이라고 하죠.
네, 당연한 것 같네요.
엘에이치 등에게 마찬가지로 무상으로 귀속됩니다. 그러니까 공공기관 사이에서 서로 주고받는 형태가 되는 거죠.
아, 공공기관이 시행할 때는 새로 만든 건 관리청에 주고 없어지는 건 시행자가 그냥 갖는다. 비교적 단순하네요.
그럼 민간, 예를 들어서 조합이라든지 아니면 토지 등 소유자가 직접 사업을 시행할 때는 어떻게 달라지나요? 이게 더 궁금한데요.
네, 바로 이 민간 사업 시행자의 경우가 조금 더 복잡하고 또 중요합니다. 새로 설치된 정비 기반 시설은요, 공공시행의 경우와 똑같습니다. 완공 후에 관리청인 국가나 지자체에 무상으로 귀속됩니다. 사업 시행자가 자기 돈을 들여서 만들었더라도 이게 공공시설이니까 관리 주체에게 넘겨주는 거죠. 이걸 흔히 기부채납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요.
아, 기부채납. 네.
그런데 용도가 폐지되는 기존의 국공유, 정비 기반 시설의 처리 방식이 다릅니다. 이 시설들은 민간 사업 시행자에게 무상으로 양도되기는 하는데요. 이게 조건부 무상양도입니다.
조건부요? 어떤 조건이죠?
어떤 조건이냐면 사업 시행자가 자신의 비용으로 새로 설치해서 국가나 지자체에 무상 귀속시킨 바로 그 정비 기반 시설의 설치 비용, 그 범위에서만 기존 시설을 무상으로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아, 잠깐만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민간조합이 한 백억 원을 들여서 새로운 공원이랑 도로를 만들어서 시에다가 기부를 했어요. 그러면 용도가 폐지되는 기존 시유지 중에서 딱 백억 원 가치에 해당하는 만큼만 공짜로 받고 만약에 그 가치를 초과하는 땅을 더 받고 싶으면 그 초과분에 대해서는 돈을 내고 사야 한다. 이런 의미인가요?
네, 정확히 이해하셨습니다. 바로 그겁니다. 민간 사업 시행자가 공공에 기여한 만큼만 기존 국공유 재산을 무상으로 취득할 수 있도록 해서 어떤 과도한 특혜 시비를 막고 공공기여와 그 반대급부 사이의 균형을 맞추려는 취지인 거죠. 만약에 새로 설치한 시설 비용보다 용도 폐지되는 국공유지의 가치가 훨씬 크다면 그 차액만큼은 유상으로 매입을 해야 하는 겁니다. 이 부분이 민간사업 시행자의 사업성 분석에서 아주 중요한 변수가 됩니다.
그렇군요. 야, 이거 정말 새로 기여한 만큼만 딱 인정해주겠다 이거네요. 공공과 민간의 이해관계를 잘 조율하려는 아주 세심한 장치로 보입니다. 그럼 이런 소유권 이전은 언제 그리고 어떤 절차를 거쳐서 최종적으로 딱 확정이 되는 건가요?
네, 이 소유권 이전 절차를 마무리하는 시점과 방법도 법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사업 시행자는 공사가 완전히 끝나서 준공인가를 받기 전, 좀 더 정확히 말하면 준공인가를 신청하기 전에 미리 관리청에 통지를 해야 합니다. 어떤 기반 시설을 새로 만들어서 귀속시킬 것이고 또 어떤 기존 시설을 무상으로 양도받을 것인지 그 종류와 세부 목록을 명확히 해서 알려줘야 하는 거죠.
아, 미리 목록을 주는군요.
네.
그리고 최종적으로 시장 군수 등이 준공인가를 내리고 이걸 고시하게 되면 바로 그 시점에 법적으로 소유권 이전의 효력이 발생하는 것으로 봅니다. 뭐 별도의 등기 절차는 그 이후에 진행되겠지만 법률상 소유권이 변동되는 시점은 준공인가 고시일이 기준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재개발 구역 안에 국공유지 그리고 정비 기반 시설을 어떻게 다루는지 그 복잡한 여정을 저희가 함께 쭉 따라가 봤습니다. 한번 요약해 보면요. 음, 사업 초기인 정비계획 단계부터 관리청과의 협의가 시작되고 사업시행계획 인가 단계에서 구체적인 처분 방안, 그러니까 뭐 무상양도냐, 존치냐, 매각이냐 이런 게 결정된다는 점. 그리고 이때 의제 효과를 통해서 사업 절차가 좀 간소화된다는 점도 있었고요. 또 사업 시행자는 수의계약 우선권이나 사용료 면제 같은 혜택을 받지만 특히 주거환경 개선 사업의 경우에는 팔십 퍼센트 매각 같은 특례도 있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복잡했던 기존 시설과 신규 시설의 소유권 이전 문제, 이게 공공시행이냐 민간시행이냐에 따라서 무상귀속이나 양도 방식이 다르고 특히 민간 시행자는 새로 설치한 시설 비용 범위 내에서만 기존 시설을 무상으로 양도받는다는 점까지 살펴봤습니다. 이야, 이 모든 절차와 규정들이 얼핏 보면 그냥 건조한 법조문 같은데 사실 들어보니까 재개발 현장의 수많은 이해관계를 조율하는 정말 핵심적인 틀이 되는 셈이네요. 오늘 들으신 내용들을 여러분 각자의 관심사나 뭐 상황에 비추어 보면 어떤 부분이 가장 중요하게 와 닿으셨나요?
맞습니다. 법과 절차는 기본적인 골격이지만 실제 재개발 현장은 훨씬 더 역동적이고 또 때로는 갈등도 많이 발생하죠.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규정들은 분명히 뭐 공공의 이익 증진이라든지 사업의 효율적인 추진이라는 목표를 가지고 만들어졌을 겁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과연 이 규정들이 정말 의도한 대로 공익과 사업성 사이의 균형, 혹은 뭐 기존 거주민의 권리와 새로운 개발 이익 사이의 균형, 나아가 사업 시행자와 행정기관 간의 관계에서 발생하는 여러 문제들을 효과적으로 잘 풀어내고 있는지, 아니면 혹시 좀 현실과 동떨어진 부분은 없는지 한 번쯤은 비판적인 시각으로 곱씹어 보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린 수의 계약의 효율성, 그 이면에 혹시 잠재된 문제는 없는지, 또 민간 시행자의 기반시설 비용 부담 범위는 과연 적절한지 등등 실제 적용 사례들을 통해서 이 제도들이 현장에서 어떻게 작동하고 있는지 더 깊이 탐구해보는 것도 아주 의미 있는 질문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이야기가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에도 여러분의 지식 탐구에 도움이 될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